7월 10일 파마의 독립 기념일 시간은 새벽 2시를 향해 달려가는데 거리는 사람들로 가득하다. Hello g o o Bahamas. Bahamas. That's right. 거리 한편에는 잔카노의 의상을 차려입은 사람들이 그들의 모델을 기다리고 있다. 출발 전 나라와 축제를 위한 기도를 드린다. 그런데 하필이면 한밤중에 축제를 벌이는 이유는 무엇일까? 드디어 축제가 시작됐다 오늘은 영국에서 독립한 지 37주년이 되는 날. 축제의 꽃은 단연 장카누다. 춤과 음악에서부터 의상과 소품까지 총체적 예술을 보여주는 장카누. 듣던대로 장카누는 화려하고 역동적이다. 간결하고 낮은 음으로 일정하게 구성되어 있는 장카누의 리듬은 몸을 움직이게 하는 묘한 매력이 있다. 리듬에 몸을 맡기고 흔들다 보니 어느덧 거리는 온통 춤추는 사람들로 가득하다. 이곳엔 오로지 춤과 음악이 있을 뿐 누구도 술을 찾지는 않는다. 그렇게 축제는 새벽 내내 이어졌다.